저희 학교 또 강제하지 않네요.
네, 들었습니다. 원장님 시간표 받았어요.
어, 재밌을 것 같아.
너무한 거 아니야 솔직히 있다. 삼월 이일부터 삼월 삼일부터 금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그거야 학교 선생님한테 말하시고요. 학교 정책이라는데 어떡하겠어.
추천도 했는데 여자는 쉽겠지.
넘어갑니다.
수학, 수학 몇 시부터 있어?
오십삼, 오십사 아니고 야 오십오 쪽 질문이죠.
갑자기 일곱 시 오십 분부터 가잖아.
숙제죠.
저 십 번이요.
자, 오십오 쪽 십 번 만 했어요?
십 번. 네.
네.
어, 그래도 많, 그렇게 많지 않네. 다른 거 질문인 사람 또 하세요. 자, 십 번 봅시다. 십 번.
십 번 맞고 떨어지면
자, 십 번은 뭡니까? 몇 십 번이 뭐냐? 여기는 오십오 쪽에 십 번, 오십오 쪽에 십 번. 뭐였지? 다시 넣으면 돼. 입술로 쑤셔 넣어. 나도 그래봤어.
아, 이거 아니야 그거 근데?
자, 봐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조그맣게 그리겠어. 공간 너무 많아. 이렇게 있으면
얼마나 떠들 거야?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넓이가 같은 네 개의 정사각형이 잘라, 맞지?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당연히 일이겠죠?
네.
그렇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갖다 어떻게 한다? 여기가 이 원을 그린단 말이지. 이 원을 그려. 이렇게 원을 그려서 이렇게 색칠한 부분, 이렇게 색칠한 부분, 그걸 뭐란다? 티 원 도형이라고 하자고. 그렇죠? 그랬을 때 어, 이 티 원 도형을 하고 그 다음에 남은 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한다? 이걸 갖다가 얘를 갖다 티 투는 뭐야? 이렇게 했으면 얘를 갖다가 이렇게 쓰면 또 이걸 잘라서 이렇게 해서 얘를 색칠하고 이렇게 해서 얘를 색칠하고 남은 두 개를 갖다 또 어떻게 한다? 또 이렇게 잘라서 거기다 또 이렇게 하는 거죠.
닮은 그렇게 잘라도
또, 또, 또.
갑자기 망고 생각 망고 생각이 나지.
그렇죠? 이걸 무한히 반복한다 이거지, 맞지? 이렇게 해서 이 넓이, 첫 번째 이 색칠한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이 색칠한 넓이의 합을 갖다 뭐한다? 에스 투라고 이게 계속 했을 때, 맞죠? 그렇게 했을 때 뭐 된다? 그거에 대한 극한값 limit 됐죠? 그거에 대한 limit 에스엔 값을 구하시오. 됐죠? 잘 보세요. 이 문제는 등비급수 문제입니다. 알았죠? 등비급수 문제. 미적분 원에서 출제율 백 퍼센트 알았죠? 오케이, 안 나오면 이상한 거. 그렇죠? 이 문제요. 잘 보세요. 그래서 어떤 모양이냐? 이렇게 일정한 모양의 패턴이 계속 반복돼서 작아지는 거 있지?
네.
그게 바로 뭐야? 문, 무한 등비급수 문제예요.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무한 등비급수인지 알 수가 있어. 대신 이게 가로가 얼마인지, 그 다음에 반을 자른 건지, 뭐 일 대 이로 자른 건지, 뭐 어떻게 하는 거지만 문제로 읽으면서 확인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아, 그림에 나온 게 <clears throat> 그림 나온 대로 읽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확인만 하면 되는 거야. 그, 그 문제를 읽으면서. 문제가 되게 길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다 읽을 필요 없고 거기서 필요한 것만 딱딱 읽으면 되는 거야. 이게 이 맞구나, 여기가 반이구나, 마시는 것들. 됐습니까? 자, 그러면 무한등비급수 문제죠. 무한등비급수. 됐죠? 자, 무한등비급수는 어떻게 됩니까? 그 합이 어떻게 됐지?
일, 일 마이너스
기억납니까? 뭐, 무한등비급수 문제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얼마?
이,
초항. 이거잖아, 맞죠?
네.
오케이? 원래 등비수열 합에서 n이 무한대로 가버리면 알엔이 사라지죠?
네.
이렇게 나왔었죠? 오케이? 그래서 자, 무한등비급수 문제는 뭐냐면 딱 두 가지만 기-, 알면 돼요, 사실. 뭐야? 초항하고 누구? 공비만.
됐죠? 근데 이런 거 풀 때 항상 그랬지. 초항을 구하는 문제는 얘는 순수 무슨 문제다? 순수 도형 문제가 됩니다. 얘는 순수 도형 문제야. 됐지? 그 다음 공비는 어떻게 구한다고? 모양이 일정하게 줄어들지. 그러니까 닮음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뭐로 구한다? 얘는 닮음비를 이용한다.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너무 느리단 말이야. 닮음비. 이걸 이용하자 이거죠. 오케이? 그럼 잘 봐. 초항은 순수 도형이야. 미치 뭐 순수 도형 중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되잖아요. 맞죠? 잘 봐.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이거 구할 거야, 색칠한 거? 이게 얼마예요? 일이죠?
네.
일. 일에서 어떻게 하면 돼? 요거는 어 여기서 일 빼니 요거 요거 요거.
사분의 파이.
얘는 뭐야? 반지름이 일인 거니까 일 파이 제곱에다가 거의 사분의 일인 거니까 사분의 일 파이 맞아요?
네.
맞지?
네.
어 그냥 이거 일이고 반지름이 일인 거니까 그거 사분의 일이니까. 근데 그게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 여기다 이 하면 어떻게 한다? 초항. 초항이 엄청 쉽네. 맞죠? 잘 봐. 그러면 이제 끝난 거야. 잘 봐. 초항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두 번째를 볼게요. 자, 첫 번째 넓이 이렇게 됐어. 맞지? 그죠? <clears throat> 두 번째 넓이는 당연히 첫, 얘는 첫 번째 넓이에다가 어떤 과정을 반복하냐면 잘 보세요. 자, 얘를 갖다 이 큰 도형하고 요 조그만 사각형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에요?
사 대 일.
닮은 비. 닮은 비는 길이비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얘가 여기에 반복되잖아. 이 큰 게. 맞지? 이거에 대해 얘는 닮은 비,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이 대 일.
길이비가 얼마냐는 얘기지?
이 대 일.
이 대 일이죠?
네.
네.
맞지? 이 전체가 이인데 걔가 반으로 준 거잖아.
네.
그래서 닮은 비가 얼마다? 이 대 일이에요. 근데 우리 넓이를 얘기하는 거잖아.
네.
넓이는 어떻게 한다? 제곱 대 제곱인 거니까 사 대 일.
사 대 일.
맞습니까?
네.
네.
됐죠? 아, 그래서 요 넓이는 원래 있던 넓이의 얼마다? 사분의 일인 거야. 됐니?
네.
됐죠? 닮은 비가 이 대 일인 거니까 사분의 일. 그래서 아, 요 넓이는 에스 원에 얼마다? 사분의 일인 거예요. 근데 그게 몇 개 생기니?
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생기지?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몇 개 생긴다? 두 개 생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어?
네.
그래서 그렇게 계속 흘러갈 거란 얘기지.
네.
오케이? 잘 봐. 에스 쓰리도 한번 구해볼게요. 에스 쓰리도. 에스 쓰리라는 건 여기서 또 여기 또 생기는 거잖아. 여기 맞지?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이걸 또 나눠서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 맞지? 나눠서. 나눠서 이렇게 생길 거잖아. 맞지? 나눠서 여기에 생기고 여기에 생기고 여기에 생기고 여기에 생기고 생길 거지. 맞지?
네.
잘 봐. 그럼 갑니다. 아, 얘는 원래 얘는 뭐야? 에스 원의 넓이가 있고, 맞지? 맞죠? 이게 에스 원의 넓이야. 맞지?
네.
네.
그 다음에 거기다 어떻게 한다?
S.
어, 에스 투라는 게 에스 투라기보다는 에스 원에다가 에스 원에 어떻게 한다?
아.
사분의 일에다가 얼마? 그게 두 개 생긴 거 했죠?
네.
맞지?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요거 요거 조그만 거 요거 요거 요거랑 요거 합친 건 뭐야? 또 그거에 사분의 일이죠?
네.
오케이? 그래서 잘 봐. 에스 원에 대해서 원래 거 넓이에 사분의 일에 사분의 일이잖아. 맞지?
네.
그러니까 얼마가 되니? 십육분의 일이겠지? 근데 그게 몇 개 생기니?
두 개.
이쪽이 두 개, 두 개, 맞지? 총 몇 개가 생겨요?
어,
네 개가 생기죠.
네 개.
두 개 쪽에서 두 배씩 되는 거잖아, 맞지?
네.
총 몇 배가 돼요? 여기가 네 배지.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잘 봐. 이거 계산 얼마니?
이분의 일.
이거 계산 얼마니?
사분의 일.
사분의 네.
사분의 일이죠, 맞죠? 그럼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 이분의 일 <clears throat> 얼마? 이분의 일씩 증가하는 거지?
네.
네.
아, 그래서 공비가 얼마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되는 거 알겠죠? 그래서 이걸 무한히 계속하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초항 에스 원부터 이분의 일씩 계속 가는 수열의 합이 되겠지.
네.
이해되니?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그냥 어떻게 버리냐면 답은 초항 얼마야? 초항 있죠? 초항 이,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맞지? 초항에서 일 마이너스 닮은 비가 이 대 일이었으니까 이렇게 하지 않아. 이렇게 하지 않고 이런 과정을 공부했으니까 어떻게 된다는 거냐? 딱 보자마자 닮은 비가 이 대 일이죠? 맞죠? 넓이비는 얼마다? 사분의 일이겠지? 사분의 일씩 가는데 그게 어떻게 한다? 개수가 두 개씩 생기지? 그러니까 곱하기가 어떻게 돼? 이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비가 얼마다? 사분의 일의 두 배, 즉 이분의 일이 공비가 되는 거란 말이야. 실제 이분의 일씩 되잖아, 깔아보면. 오케이? 그게 계속 커지는 거니까 이게 무한이면 이게 무한히 더해지겠지? 맞죠?
네.
그래서 이게 답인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얘는 얘는 이분의 일인 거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 그럼 이분의 일이네요? 결국엔?
네.
여기가 이분의 일, 거기에다 이에다가 여기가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맞죠? 그럼 얘는 번분수해도 되고 아니면 분자의 분자로 가, 곱해준다.
네.
맞죠? 분수는 분자의 분자로 갈 수 있어요.
네.
여기 얼마다?
네 배.
사. 그럼 정리해주면 얼마? 사 마이너스 파인가요? 오케이?
네.
그렇죠? 뿅, 뿅. 됐니? 그렇죠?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이게 보는 방법이에요. 무한 등비급수를 보는 방법이에요.
답이 틀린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왜 파이야? 잠깐만. 근데 뭘 빼먹겠나? 잠깐만. 색칠한 넓이잖아. 잠깐만. 색칠한 넓이 맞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색칠한 넓이에다가 내가 색칠한, 잠깐만. 아, 색칠한 부분을 잘라낸 도형이구나. 미안합니다. 나 지금 색칠한 부분을 보니까 문제가 색칠한 부분을 잘라낸 도형이네. 그렇죠? 아, 그럼 잘 봐. 내가 지금 구한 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죠.
네.
그럼 이걸 잘라내면 이걸 빼면 되잖아. 맞지?
네.
어떤 넓이에서? 전체 원래 넓이에서, 맞지?
네.
전체 넓이가 원래 얼마예요?
사.
사죠. 거기서 색칠한 부분 넓이가 사 마이너스 파인 거니까 빼주면 얼마 된다?
아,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파이.
그렇죠? 응. 문제를 자세히 읽으세요. 이런 것만 확인하면 되죠. 문제 읽을 때는 이것만 확인하면, 확인하면 됩니다. 색칠한 건지 색칠하지 않은 건지, 그 다음에 반이 맞는지 이 정도만 확인하면 돼요. 알았죠? 다 읽을 필요 없고. 자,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오십팔. 여기까지 했니? 여기서 자기 숙제가 끝났다. 벌써 끝이군요. 아, 맞긴 많이 맞았는데 숙제가 끝. 오십팔 쪽. 오십팔 쪽, 오십팔 번.
네? 팩이 있는데.
확인했어?
오십팔.
아직도 안 했군요. 자, 오십팔 쪽 그럼 잠깐 오십팔 쪽 질문인 사람 누구야?
저요.
오십팔 쪽이 지금 몇 번?
육 번.
육 번? 또 나머지는? 이거 안 해갖고서는 질문. 자, 해온 사람 손 들어. 해온 사람 여기. 아, 그래서 지금 했구나. 오케이.
반
자, 그럼 육 번은 개별 질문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오십구 쪽엔요?
음.
오십구 쪽 한 사람 손? 중에 질문 있다? 없어요? 아, 여기 그럼 개별 갈게요. 손 들었네.
제가
육십 쪽 해온 사람? 중에 질문 있다?
십육?
십육?
네.
기훈이는?
저 맞았어요.
십육? 자, 그럼 따라갈게요. 네 명 중에 반만, 두 명만 이상 질문 받을게요. 네. 자, 그럼 육십일 쪽에 질문. 이십 번 괜찮니? 뭐 비슷한데, 비슷하긴. 이십 번 맞은 사람. 안 했어?
딱 여기까지.
아직 안 했어? 봐봐. 숙제한 사람이 한 명. 한 명? 아, 여기까지네요. 아하.
정말
몇 쪽? 백십 몇 쪽까지 되지 않니?
네.
백십일 쪽이요.
분산하고.
자, 그럼 제가 질문해볼게요. 육십 쪽까지 하는데 얼마나 걸렸어? 준이 얼마나 걸렸어? 그렇지. 얼마나 걸렸어?
투텐 했다며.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세 시, 세네 시간? 세네 시간? 영화는?
네 시간 정도요.
아, 여기까지 하는데 네 시간이나 걸려요? 이렇게 하는데? 기훈이는?
네, 저도 비슷하게.
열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아, 세네 시간 걸린단 말이야?
아니다. 우리 투텐 해가지고.
투텐에서 그나마 이만큼 한 거지. 세네 시간 투자한 거 아니야? 오늘 와서 했냐? 아침 두 시부터?
네.
네.
아, 저 와서부터는 알게임 좀 했어요.
방과 안 해, 방과 안 하면 일찍 일어날걸?
어, 근데도 여기밖에 못해?
앞에 거 까먹어가지고 앞에 거 보면서 하니까 어려워.
일찍 일어나. 방과 안 해?
보면서 하면서 까먹으면서?
네.
주말에?
음,
에이, 주말 일곱 시 일어난대.
오케이. 잠깐만요.
너가 뭐하냐 대체? 게임도 안 하면서?
승석이 맨날 독박잖아.
어, 예습하잖아, 승석이.
승석이 맨날.